안녕하세요. 닥터차오름입니다. 오늘은요, 얼굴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인 땅콩형 얼굴, 옆볼패임, 볼꺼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땅콩형 얼굴은 얼굴의 좌우가 비교적 좁은 분들에게서 광대 아랫부위는 꺼지고 전반적인 탄력이 떨어지면서 턱 라인이 두툼한 얼굴형을 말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길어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얼굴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술 방법을 통해 옆볼 패임과 볼이 꺼진 부위는 볼륨을 증가시키고 처진 턱 라인을 보다 날렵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땅콩형 얼굴을 매끄럽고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옆볼 패임과 같이 꺼진 볼의 볼륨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는 첫 번째, 필러, 두 번째, 콜라겐 주사, 세 번째, 지방이식이 있습니다. 필러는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을 사용해서 얼굴의 꺼진 부위를 채워넣고요. 이렇게 즉각적인 볼륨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특히 볼이나 이마, 턱 끝에 사용될 때 매우 효과적인 편입니다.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시는 분, 볼꺼짐이 심한 분들에게는 필러를 먼저 해보시도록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콜라겐 재생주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요즘 핫한 콜라겐 주사 중에서 쥬베룩 볼륨 시술은 젖산이라는 성분을 주사하고 이 젖산 성분은 이내 분해되고요. 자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들어냅니다. 이 시술 방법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더욱 자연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쥬베룩 볼륨은 주로 꺼진 볼이나 팔자, 관자, 그리고 눈밑 등 얼굴의 중앙 부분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볼륨을 개선하는 동시에 피부를 밝게 해주고 탄력까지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지방이식은요, 자연스러운 볼륨 효과뿐만 아니라 지방세포가 살아남아서 장기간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옆볼 패임을 개선시키는 방법 중에서 저희 클리닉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시술은 바로 쥬베룩 볼륨인데요. 자연스럽게 볼륨이 차오르면서 손으로 만졌을 때 자연스러운 탄력감까지 살아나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까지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쥬베룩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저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턱 라인을 선명하게 만들기 위한 시술로는 턱 보톡스, 윤곽주사, 울쎄라가 있습니다. 턱 보톡스는 사각턱 근육의 과도한 발달을 억제하여 부피를 줄이고 턱선 라인을 더 날씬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이 시술은 특히 턱 근육이 발달해서 얼굴이 넓어 보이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윤곽주사는 지방 분해 효과가 있는 약물을 사용해서 얼굴의 지방을 줄이고 더욱 선명한 얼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이 시술은 턱 라인에 지방이 많이 쌓인 경우, 특히 불독살이나 이중턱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울쎄라인데요. 원장님, 울쎄라가 땅콩형 얼굴을 유발하는 것 아닌가요? 라고 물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특정 땅콩형 얼굴에서는 오히려 울쎄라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가령 옆볼패임, 볼 꺼진 부분은 시술을 피하고 두툼한 턱선 라인에 에너지가 집중되어 들어간다면 오히려 땅콩형 얼굴을 교정하고 밸런스 있는 얼굴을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의사가 환자의 얼굴을 직접 보고 촉진하고 시술이 가능한지 확인 후에 디자인하고 울쎄라 시술이 들어가야 땅콩형 얼굴을 유발하지 않고 오히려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시술 후에 티도 많이 나지 않으면서도 효과는 만족스러운 편이기 때문에 배우분들 뿐만 아니라 피부과를 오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시술입니다. 울쎄라는요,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 속에 한 점을 모아서 응고점을 만들고 마치 오징어가 익을 때 쪼그라드는 모습으로 피부가 수축하면서 안쪽으로 달라붙게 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얼굴이 작아지고 처진 불독살이나 활자, 이중턱을 제거해주는데 탁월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땅콩형 얼굴 치료를 요약 정리하면요, 이 튀어나온 광대와 처진 턱선을 제거해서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꺼진 옆볼이나 관자는 채워서 얼굴을 계란형으로 바꾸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시술들은요, 개인의 얼굴 상태와 기대하는 결과에 따라서 정해져야 하는데요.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가장 적합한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시술 후에는 적절한 관리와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최상의 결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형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건강한 생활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분 섭취, 정기적인 운동 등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습관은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시술 결과를 오래도록 지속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차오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